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실입주금 천육백만 원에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현장이어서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인데요. 길게 빠진 거실과 주방, 안방의 파우더 공간과 주방의 워시타워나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플러스 공간들이 잘 나온 구조인데요. 버스로 딱 십 분만 가시면 칠 호선 부천시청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 자차 이용 시에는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오 분이면 가능해서 교통에 대한 불편 없이 출퇴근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. 아이들 학교도 다 가까이에 있어서 자녀를 두신 가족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. 최저 실입주금에 부천 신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오늘의 집 어떠세요? 자세한 대출 상담, 분양가 문의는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